소명교회 축구 풋살장을 만들어서 학교 앞에 와서
근데
야, 잘한, 잘한다며.
홍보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반응이 좋네요.
야, 그럼 여기 지금 방과후 활동에서 하는 거야?
토요일 날 세 시가 되면 와서
저 대회도 나갈 뻔했어요.
근데 토요일 날 오는 게 친구들이 많아.
어, 축구하고 피구할 수 있다고.
화요일 날 오는 게 토요일 날 많이
축구를 안 좋아하는 애들은 피구한다니까 좋아하고.
대회도 오라고 하셨는데
어.
대회도 어, 처음 처음 처음.
제 형은 저, 제 형은 다
여기 분식집 있어가지고 떡볶이 오백 원.
우리 친구는 스카우트 안 하냐?
너무 전도하기 좋습니다.
축구하라고?
야, 아이들이 많죠?
겁나 못해? 아, 아, 시우가 누구야?
이렇게 대화하면 친해지고
시우는 재현, 재현이보다 잘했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축구에 대한 얘기를 해서 전도하면 되겠습니다.
야, 그, 토요일 날 한번 봐야겠네. 누가 더 잘하나.
네, 길에서 오다가 오 학년 축구 잘한다는 아이 많은 주장으로 세웠습니다.
야, 그래픽이 더 많이 어깨랑
일 층 높이부터 내려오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위에 올라와서?
아니면 저기
대박이다.
그리고 리프팅도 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힘들어 좀.
근데 양발로는 못해요.
<laughs> 이걸로 못해? 자, 우리 친구들 여기 안에 맛있는 간식이 있는데 눈을 감고 넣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하나씩 뽑아봐요.
음, 우리 전사님 전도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나눠주나요?
쑥스럽다 하는데 이제 잘하네요.
하나만? 하나만?
와서.
네, 하나만, 하나만.
네.
어, 뭐야, 뭐야. 어.
음, 먹는 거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아, 오, 오케이. <laughs> 많이 가졌어. 야! 야, 야, 세 개만 가져가면 어떡해. 두 개를 줘요. 다른 친구들 가져야지. 우리, 그래서 우리 토요일 날 우리 친구들 많이 오면은 그냥 축구도 하고, 맛있는 간식도 먹고, 많이들 놀러와요.
간식도 준다, 토요일날.
많이 올수록 더 맛있는 간식을 먹을 수 있다고요. <laughs> 어.
아니, 배하고 똑같네요.
어, 할렐루야.